오늘 말씀만 읽어도 쉽기 때문에 은혜가 금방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에베소서강해 12번째 시간입니다. 본 말씀을 중심에서 교회 생활을 친절하게 하자, 교회 생활을 친절하게 하라, 이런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Let church life be kind. Let church life be kind. Kind가 친절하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한 여전도사님의 간증을 소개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전도사님에게 큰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근데 이 큰 아들은 직업군인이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초급장교 시절에 참으로 대단한 탕자의 길을 걸었다고 합니다. 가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술집 여자가 눈이 맞아가지고 딴 살림을 차리기도 했고요. 온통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커다란 근심만 안겨주던 아들이었답니다. 엘리트 장교가 말입니다. 근데 그 아들이 십자가 같은 고통이 어머니에겐 대해서 염려하고 괴로워하던 그 전도사님은 어느 날 며느리한테 전화를 하나 받았습니다. 이 며느리의 전화를 받고 이 전도사님은 정말 허망하고 정말 근심된 나날들을 보냈다고 합니다. 자기 아들의 잘못된 모습 때문에 너무나도 속이 상한 나머지 그만 이 며느리가 손자와 함께 죽어버리겠다고 하는 그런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사님은 급히 며느리에게 전화를 하고 우리 같이 기도의 시간을 갖기로 설득을 하고는 기도하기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매달렸던가, 얼마나 많은 눈물을 쏟았던가. 그 아들의 일이 고통이 되고 괴로움이 되어서 맨날 그리고 밤잠을 설치고 헤매기도 하고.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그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아들을 가족 품으로 돌려보내주셨다라는 간증입니다. 그 여우 같은 술집 여자를 떼버리고 지금은 아주 충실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섬기는 교회에 충성을 다하고 또 가정을 잘 이끌고 돌보고 신앙생활에 최선을 다하는 그 아들을 이제는 자랑 삼아서 간증하는 이 전도사님의 간증을 듣고 큰 은혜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아들이 그렇게 회개하고 돌아와서 올바른 정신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가정을 건사하기까지 그 괴로움, 그 아픔 얼마나 쓰리고 힘들었을까.
며느리와 그 전사님의 고통과 괴로움은 얼마나 심했을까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 때문에 남에게 고통과 괴로움을 준 일은 없으십니까? 혹시 나의 삶의 모습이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일은 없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도 이 내용입니다. 오늘은 교회 생활에 대해서 네 번째 계속되는 설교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말씀이 제목이 뭡니까? 교회 생활을 너희는 친절하게 하라. 첫 번째 대습니다. 성령을 근심시키는 행위를 금지하셔야 됩니다. 본문 30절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 이 근심하게 하다라는 말의 성경 원어의 의미는 고통을 주고 화나게 하고 슬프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화나게 만들고 참으로 슬프고 답답하게 만드는 행위를 하지 말라고 하는 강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믿는 순간부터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예수님을 내 구주로 고백할 수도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성령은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기 전에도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으로 내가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셨고, 내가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나를 감동시키셨고, 내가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는 그 순간부터 끝까지 여러분, 그 성령 하나님은 내 안에 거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안에 뭐가 계셔요? 성령이. 그래서 내가 뭐다? 교회다. 내가 성전이다. 아멘. 본문 30절 후반의 말씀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 안에서 너희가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랬습니다. 한번 함께 하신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은 여러분 중간에 사람들처럼 왔다 갔다 하는 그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번 들어오시면 끝까지 영원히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고로 지금도 주의 성령께서 내 안에 함께 계심을 분명히 확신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30절의 명령은요, 성령께서 주시는 강제 명령이라고 하는 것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강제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성령 근심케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 책벌이 있습니다. 성령을 근심시키는 것은 적어도 몇 가지가 있지요. 불결한 생각이나 생활, 또 부도덕적인 행동을 하게 될 때, 즉 성령의 본성과 반대되는 일을 할 때 성령 하나님은 근심하십니다. 로마서 8장 5절로 14절의 말씀을 보면은 육신을 쫓는 자와 영을 쫓는 자, 이렇게 두 부류의 사람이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성령을 거역하고 육신을 쫓는 사람은 하나님을 근심케 하는 자라고 밝혔습니다. 성령을 거역하고 육신을 쫓는 사람, 육신의 본능, 욕심. 또한 믿는 자들이 공정하게 행동하지 않을 때 성령께서 근심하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5장 3절로 4절을 다 같이 찾아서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3절로 4절입니다. 찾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베드로가 가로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임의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그랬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위하여 지금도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성령님을 걱정하게 하는 행위들 그리고 생각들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하나님 앞에 내가 알게 모르게 지은 걱정스러운 모습들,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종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인해서 마음에 찔림이 없다면 우리는 잘못된 겁니다. 그러나 마음에 찔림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찔림을 받고 회개하면 바로 하나님께 죄사함과 위로의 은혜를 우리에게 충만하게 주시는 겁니다. 죄사함의 은총과 위로의 은혜를 이 시간에 충만히 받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죄사함의 은총과 위로의 은혜는 내가 회개할 때입니다. 회개해야만 하나님의 이런 은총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아직 내 안에 존재하는 가혹한 모습이 있다고 하면 이거 당장 버려야 됩니다. 이거는 내가 갖고 내 안에 머무르면 머물수록 나를 망하게 하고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들입니다. 자, 본문 31절을 보면서 잠시 본문에 나오는 단어를 우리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31절 찾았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라. 여기 악독이 뭡니까? 이 악독은 원한을 갖고 있어서 아주 모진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악독한 자는요, 몇 가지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신경질이, 화를 잘 내고 차갑고 거칠고 잔인하고 늘 냉소적이고 늘 혐오감을 갖고 삽니다. 이게 악독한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신경질 부리는 거 성경은 악독한 놈이라고 말합니다. 차갑고 화를 잘 내는 거 악독한 놈이라고 말합니다. 거칠고 잔인하고 냉소적이고 혐오감을 갖고 산 악독한 놈이라고 말합니다. 이거를 당장 버리라는 겁니다. 이게 가혹한 인간의 본성입니다. 또 두 번째 보니까 노함과 그랬습니다. 헬라로 티모이. 이 노함은 자극을 받아가지고 격하게 아주 들끓는 감정에서 시작하는 성급하고 폭발적인 반응을 노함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지속적인 것이 아니죠. 이 노함의 상태가 길면 쓰러져요. 이거는 순간적입니다. 또 분내, 헬라어는 오르게라, 오르게. 이 분냄은 한번 마음속에 자리 잡은 잘못된 감정이 계속 남아가지고 계속해서 사람을 화내게 만드는 지속적인 것입니다. 분내. 또 떠드는 건 클라우게라고 하는데 뭐냐, 다투는 거, 막 소란을 떨고 말다툼하고 큰 소리로 떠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막 남을 모욕을 주고 시끄럽게 굴고 크게 떠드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을 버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가혹한 악한 모습인 거예요. 또 훼방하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블라스페피아라고 하는 말은 중상모략하면서 없던 말을 갖다 끼면서 상대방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악독한 것이니까, 악한 놈의 모습이니까 버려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주목하십시오. 31절. 31절에 이 조목조목의 내용들은 서로 연관이 되어 있으면서요, 맞물려 성장해 가면서 자꾸만 어렵고 심각한 지경에까지 그 사람을 밀어넣고 맙니다. 심각하지. 그것 때문에 쓰러지고 그것 때문에 망하고 그것 때문에 끝장나게 만든다 이겁니다.
이것이 나중에는 정말 깊은 골짜기를 만들어 가지고 도저히 헤어나올래야 나오지 못하도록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이 악독한 모습들을. 근데 이거는 누구든지 가질 수 있는 것들이죠. 왜? 이것은 육적인 것이니까. 우리 세상에는 영적인 사람과 육적인 사람 둘로 나눈다고 하잖아요. 영의 사람과 육의 사람은 나눠진다고 하잖아요. 이 육의 사람들은 예수 믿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성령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인 거예요. 근데 성령을 받아들였다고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이렇게 악독한 모습들을 갖고서 살아간다고 하면 하나님의 징계의 방망이가 펄펄 끓는 기름가마가 내 머리에서 지금 막 펄펄 끓고 있는 거죠. 누구든지 가질 수 있습니다. 크리스천들도 가질 수 있습니다. 아니, 순간순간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불신자들 못지않게 이것을 막 나타내고 막 이것을 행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분은 예수님을 아직 못 만난 거예요. 예수를 내 구주로 영접하지 못한 거예요. 근데 설사 영접하고 믿는다 하더라도 이 육적인 모습이 아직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성경은 예수 믿는 성도들, 에베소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육적인 모습도 이건 악독한 모습이고 너를 망하게 하는 것이니까 이것은 끊어버려라, 버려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사회생활 속에 인간관계에 이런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족들 사이에는 어떻습니까? 형제들 간에, 부부 간에, 부모 자식 간에 이런 모습 없습니까? 자, 이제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세 번째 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강력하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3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오늘 본문의 제목을 바로 여기에서 땄어요. 서로 친절하게 하라. 이 친절한 친절, kindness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친절해야 될 것을 말합니다. 친절해야 전도되고요. 친절해야 새로운 성도가 와서도 그 교회에 정착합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은 제가 인사를 해도 못 본 채 하지 말고 톤을 높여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렇게 톤을 높여서 하라고 그랬잖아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그럼 상대방 기분 나쁘죠.
친절이라고 하는 건 상대방 기분 좋게, 아멘. 나의 정성과 나의 노력을 가지고, 사실은 톤을 높여가지고 반갑게 맞이하는 거, 지금 내 마음이 심히 괴로운데 집안에서 남편이 교회 가지 말라고 하는데 그냥 막 하고 억지로 왔어. 집에 누가 손님이 와 있는데 나는 예배 드리러 가기 위해서 교회 왔단 말이야. 내 마음이 그래. 그런데 사람들 보고 성경은 친절하게 하라고 그런단 말입니다. 근데 그럴 때 내 마음이 어떠냐 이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 상태 그렇다고 해서 그냥 보지도 않고 난 얼른 예배나 드리고 가야지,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항상 친절. 아멘. 교회에서 여전도사로 사역하시는 한 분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막 매달렸는데 결국 자궁암 때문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온 가족이 매달려서 어머니를 살려달라고, 또 이 전사님도 고쳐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매달렸는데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어요. 근데 그 전사님에게 아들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이 아들이 왜 하나님이라는 우리 엄마를 살려주지 않고 데려가시냐, 하나님 원망스러웠어요. 심한 갈등을 했습니다. 회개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한 회의를 가졌었다고 합니다. 가정이 어려웠기 때문에 외삼촌 집에서 어머니가 요양을 하셨고 결국은 그 집을 마지막으로 돌아가시게 되었는데, 어머니 장례를 마치고 돌아온 날, 그날 저녁에 외숙모가 말하기를, 조카 방 좀 비워줘. 보다시피 우리 애 딸들하고 아들이 있잖아. 방 좀 비워줘. 근데 이 말을 듣고 이 전사님의 아들이 아주 심한 배신감, 비애를 느끼고 그 어린 마음에 증오의 마음이 막 불타올랐다 그럽니다. 결혼을 앞두고 신부에게 옷 한 벌, 반지 하나 해줄 형편이 못 되어서 쩔쩔매고 있었는데 이미 시집가고 장가가서 나름대로 살고 있던 형제들이 다 나 몰라라는 거예요. 하기사 뭐 시집가서 아이 낳은 뭐 30, 40대 얼마나 어렵겠어요. 근데 친형제들이 다 나 몰라라. 결혼식 직전에 이 형제들이 노점상에서 길에다 놓고 파는 그릇 있잖아요. 냄비 한 개, 수저 몇 개, 석유 골로 한 개, 밥그릇 몇 개 사다가 단칸방에 던져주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가더래요.
아니, 저게 내 피부친가? 저게 내 동생이고 내 형인가? 정말 형제가 이해가 가지 않더랍니다. 그렇게 어렵고 힘들었던 그 아들이 지금은 목사님이 되었습니다. 지금 목사로 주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목사에게는 이보다 더한 일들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나 한 가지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면 문제 해결의 방법도 보이는 거예요. 뭐가 문제인지 키포인트, 핵심을 찾아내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문제를 찾아서 노력하면 꼬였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면 갈등도 사라지고 내 마음에 안정도 찾아오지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그 비결이 있습니다. 32절 후반입니다. 찾으면 아멘합니다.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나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이 예수 안에서 나를 용서하신 같이 하라. 하나님이 나를 예수 안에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인자하게 하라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주께서 나 같은 놈을 인자하게 대해주셨고, 주께서 나 같은 놈을 불쌍히 여겨주셨고, 주께서 나 같은 것을 용서해 주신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오늘 본문 30절, 31절, 32절에 나오는 동사들은 한결같은 강력한 명령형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명령형을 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오늘을 살고 있는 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명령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모든 악에 함께 버리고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나를 용서해 주신 같이 너희도 용서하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에베소 4장 30절로 32절을 살펴봤습니다. 이 말씀을 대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음번에, 나중에, 아니 언젠가는 내 문제와 허물과 고쳐야 할 것들과 하나님을 향한 결심들을 다음으로 미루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지금 오늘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대로 살기로 결심할 것을 강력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우리 예수님이 원하십니다. 여러분들 속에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뻔히 버려야 할 것인 줄 알면서도 갖고 있는 갈등의 골짜기만 깊어가는 모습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도전 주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지금 당장 버려라. 오늘 지금 당장 용서하라. 인자하게 대하라. 용서하라. 친절하게 대하라. 아멘. 우리 교회 생활, 하나님 있는 신앙생활, 가정에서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든지 간에 여러분 친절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합니다.